엄마 따라갔어? 보리, 엄마 따라갔어? 응? 귀여워. 응, 자. 깼어? <laughs> 아이고, 잘 잤어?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보리는 장난감 갖고 놀아? 응? 자. 블루베리 먹어. 야, 너 평소에 잘 먹잖아. 좋아하잖아.
귀가 두 개이듯 아빠와 나 둘이 다연했다.
잘 먹네. 응?
그러던 어느 날 둘은 셋이 되었고.
없어. 그만. <laughs> 그래도 안 두고 가. 같이 가자. 우리 같이 갈 거야. 우리 같이 갈 거야. 그래, 들어가.
이거 굳이 찍는 거야?
아이고, 귀여워.
에어컨 예약한 거야?
이리 와. 안 돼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진짜 웃겨.
아, 민고 자기 집이야, 지금.
아, 민고 집이야? 어떡해. 보리야, 놀러 와. 어? 민고 거래. 어?
<laughs>
민고 거야.
어떡해.
어떡해.
민고 건데. 민고 공격은 못하고.
어떡해.
공격은 못하고.
아, 어떡해.
아, 어떡해. 너무 순해.
<laughs> 민고야, 좋아? 보리, 너 뭐해? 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귀엽다. 잠깐 한 번만 보여줘도 돼? 여기서 보는 거?
아, 보리야, 보리야.
어떡해. 어떡해.
고객님 또 오셨어요? 또 오셨어요.
Oh my god.
드세요.
민고야, 한번 가봐.
민고 일로 와.
여기.
민고, 민고 먹어.
이모한테 한번 가봐.
아이고, 맛있게 먹어.
민고 기절. 민고 안전한 데 가는 거 봐.
보리도 이미 들어갔어.
봐봐. 민고야, 엄마 한번 먹어보자. <laughs>
<laughs> 아이고.
엄마 한번 먹어보자. 맛있나 보다.
아이고, 아이고, 맛있어?
엄마 한 입만 줘.
더 갖고 올걸.
기절한다, 기절해.
오늘 아침에 만든 따끈따끈한 간식. 보리 이제 없어. 없어, 없어.
이게 좀 싸구려가지고.
다.
민고는 앉아야 주는 줄 알거든.
응.
앉아! 둘 다 앉아! 앉아! 앉아. 그렇지. 보리도 앉아.
보리 앉아.
보리 앉아. 옳지. <laughs>
아, 진짜 웃긴다.
야, 다 씹고 올라와야지. 씹으면서 올라오냐. 보리 표정 봐.
진지해, 지금.
완전 집중해. 한번 볼까? 저의 청첩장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어이구, 어이구, 조심해, 아기. <laughs>
야. 사고다. 이거 봐, 얘 봐, 얘 봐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맹수인데?
어휴.
맹수야, 맹수.
아기 맹수. 아이고, 아이고.
숑숑숑숑숑. 슉!
쟤 둘 다 뛰어갔어.
<laughs> 보리 이빨갈이는 했나요?
아, 유치도 다 뺐습니다.
어머나, 그럼 이거 터그놀이도 한번 해줘야겠구만.
어이구, 어이구.
거의 날아가는데?
그니까.
총알이에요.
<laughs> 질질질질. 아이고. 보리야, 재밌어?
<laughs> 보리야!
어, 이것도 예쁘다.
응.
뭐야?
아니면 실 색깔을 다른 걸 골라도 돼. 내가 좀 떠줄 수 있어.
헉?
네이비도 있고 금방 뜨거든.
아, 진짜?
응.
아, 뭘로 하지?
누가 그렇게 짖어요? 어디 봐요. 엄마 봐야지. 누가 그렇게 짖어요? 응? 이 방을 누가 그렇게 짖어요? 이렇게 속삭여도 잘 들리지요? 손. 엎드려. 엎드려. 자존심 부리는 거예요, 지금? 예쁜 아가씨 있다고?
혼나는데 눈치 없이 거기 왜 껴있어, 보리야. 응? 예쁘다.
응. 다음날 윷놀이까지 야무지게 하고 갔어.
와.
아이고, 불이.
보리 밥 잘 먹었어? 주둥이 그거 뭐야? 어? 그리고 주둥이 뭐야? 졸려? 아이고, 아이고. 잘 자, 보리, 자.